안녕하세요. 딸기입니다. 오늘은요, 어, 구십구 나이트 in the Forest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할로윈 업데이트가 되는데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 밤에서 해야 되는데 장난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장난을 어떻게 치냐면 호박으로 할 수도 있고 이러는데 이게 이거 이 촛불을 줘야 되거든요. 촛불을 신도 상자, 신도랑 산다 상자에서 나와요. 그리고 이거는 이게 불빛을 한번 제가 켰기 때문에 에, 없어지는 시간초가 너무 기네요. 잠깐만요. 어, 보인다. 어, 어, 뭐가 있는데? 순양 나오는데 어떡하지? 저기 가야 되나? 제발 불 꺼져라. 제발. 왜 이거를 한 번 하면은 밤에만 될 수 있는데 왜 제가 그러냐면 이게 한 번 하면 시간초가 있거든요. 시간초가 제발. 아. 안 꺼지네. 이렇게 하면 어떤 사람이 나와가지고 제가 말을 걸죠. 이렇게 하면 아 기다려야 돼요. 제가 개구리가 되네요. 점프? 점프. 오, 친하네? 죽여야지. 어, 안 되네. 근데 아무도 안 공격하면 좋은데. 잠. 아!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